네, 안녕하세요. 성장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 피파리 수업 주하영 대표님과 오늘 독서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이게 저 저번 주에 했었던 레이달리오의 원칙이라는 책을 가지고 오늘 한 번 더 이제 수업을 진행을 했어요. 요즘에 이 원칙이라는 책이 아주 예전에 피씨엠 수업에 들어왔을 때에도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추천 도서로 이제 추천을 했던 책이었어요. 그러니까 피씨엠 추천 도서 목록에 있었던 책이었는데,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이제 두껍기도 하고 딱딱하기도 하고 도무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도 잘 안 됐었고 했던 책 중에 하나가 이 이제 원칙이라는 책이 참 저한테는 어려웠던 책이에요. 근데 지금도 이게 어렵기는 해요. 한데 음, 제가 그래도 피씨엠을 만난 지 이 년이 넘어서 그런지 또 그리고 대표님 수업에 항상 이제 줌을 켜고 또 수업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일대일 코칭을 하면서 조금, 음, 조금씩 이제 눈에 익히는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근데 신기한 건 이 책에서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항상 하시는 그 말씀들이 이 책, 이 책에서 이제 확인이 되어지는 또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음, 조금 더 이 책이 어, 어디서 많이 본 글이네, 듣던 얘기네 라고 확인이 되어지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눈에 들어오게 되는 신기한 경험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주하영 대표님께서 이제 공유해 주신 그 챕터 중에서 그런 부분이 나와요. 극단적으로 열린 생각을 하고 극단적으로 투명을 해라. 근데 그렇게 극단적인 열린 생각과 투명성을 가져야 되는 그 이유가 배움의 속도를 높여주기 위해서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사실 우리는, 음, 내 주변에 봤을 때 굉장히 극단적으로 되게 투명한 사람이 사실 잘 없어요. 근데 저는, 어, 이제 아이스강, 아이스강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정말 해파리처럼 굉장히 투명하시거든요. 어쩌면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을 되게, 어, 좀 가치 있게 봤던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 투명성이었던 것 같아요. 이 투명성 속에서 좀 뭔가 다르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목을 이끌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또 그리고 제 주변에 이렇게 투명한 사람들이 사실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좀 숨기려고 하고 좀 은큼하잖아요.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투명한 사람들한테 좀 이목이 끌리는 거는, 어, 정말 맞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안희상 대표님의 이런 투명한 정체성을 담고 싶어서 음, 그렇게 저의 투명성을 아주 극단적이진 않지만 저의 투명성을 오픈한 곳이 바로 이렇게 유튜브 저의 자, 저만의 작은 방송국 유튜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저의 뭐 개인적인 개인사 이런 것들을 누군가는 들었을 때 뭐 굳이 저런 이야기까지 하지, 아니면 아 너무 쪽팔리지 않나, 뭐, 뭐 아이들은 생각 안 하나, 뭐 약간 그런 등등등을 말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정작 저는 저잖아요. 그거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말하고 있는 사람은 저잖아요. 그래서 저의, 저는 저의 그 의사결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용기를 냈고 또 용기를 내다 보니까 전혀 그것이 창피하거나 그것이 뭐 저 뭐 오히려 뭐 그게 또 화살로 저한테 돌아온다거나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그렇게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아, 나는 그러면 소수에 속하는구나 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움의 속도를 높여준다는 그 말이 어, 제가 인지한 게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음, 결국에 연결 연결이 돼서 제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조금 더 당당해질 수 있고 그런 당당한 심리, 그러니까 자영업 사장님들과 만나서 어떻게 이제 소통을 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저는 오히려 제가 저의 개인사 이런 것들을 그냥 서스름 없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 뭐 그거에 대해서 막 색안경을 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없어요. 물론 뒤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 앞에서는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호응을 해주시고 오히려 그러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뭔가를 얘기를 해 나가고 제가 뭔가를 이제 그런 심리 면에 있어서 조금 더 제가 속도가 좀 붙는다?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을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린 생각을 가지고 투명성을 갖고 이렇게 제가 말을 할 수 있는 건 저의 배움의 속도를 확실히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서 저의 이성적으로 사고를 하고 표현력을 녹아내는 것 또한 또 제가 자영업 사장님들과 얘기를 할 때 있어서 어, 반드시 이것이 분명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저는 또 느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음, 사실 오늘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돈을 벌려면 소통과 연결을 해야 된다.
사실 우리가 돈을 벌려면요, 굉장히 그냥 인생 자체가, 삶 자체가 그냥 이 소통, 그리고 관계, 이게 다 연결 연결인 거잖아요. 이게 안 되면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돈은 우리가 모르는 사람한테서 나오잖아요. 남의, 저도 음, 영업을 하면서 느끼는 게 남의 호주머니에서 돈을 빼오는 게 아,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특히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백 퍼센트 공감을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려면 그 사람과 이 관계에 있어서 내가, 음, 이 사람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포지셔닝을 해야 되고요. 그 포지셔닝에 있어서 제가 소통을 잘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그냥 정말 겉도는 대화가 아니라 이 사람의 정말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 이 사람이 내가 아니면 어딘가에 딴 데에 흥청망청 돈을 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다. 지금은 제가 지금 보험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아니더라도 이 돈은 어딘가를 우리는 멍청한 데다 지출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내가 당신의 비용 절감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더, 어, 포지셔닝, 저의 역할 위치에서 그렇게 좀 강력하게 저의 뜻을 밝히는 게 어쩌면 그분을 도와줄 수 있는 이제 확실한 그런 입장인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소통과 연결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로 저는 이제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아, 오늘 굉장히 또 많은 내용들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음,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이제 고객 그 소통과 연결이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이제 나와의 관계라는 거죠. 투명하게 오픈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다, 음, 이제 연습이 필요하고 반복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뭐 누구나 다 할 수는 있지만 그 다 할 수 있다는 그 안에는 반드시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용기가 필요하고 이것도 반복 그리고 연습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극단적으로 투명하게 오픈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우리는 음, 또 진화라는, 어, 이 원칙책에 진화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인간은 결국 진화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 오늘 또 공유해 주신 책 부분에 진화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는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결국은 우리는 음, 진화를 하지 않으면 너무 도태되고요. 도태되면 너무 지루하고요. 그리고 너무 삶이 아, 재미가 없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냥 맨날 쳇바퀴 돌듯이 제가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고 살고 있을 거예요. 나는 뭔가 되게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바쁘게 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쩌면 그거는 굉장한 착각이거든요. 저도 뭔가를 막 몸을 움직이고 뭔가를 막 바빠요. 바쁜데 어쩌면 그게 되게 바쁜 척을 한 거고 바쁘다라는 어떤 착각 속에서 혼자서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근데 정작 내가 그 바쁨이 내가 내 삶이 진화를 하기 위한 바쁨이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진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실패라는 것도 맛보고 그 실패 속에서 우리는 또 배우기도 하고 배우려, 실패를 하고 배우려면 도전을 해야 되겠죠. 용기도 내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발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화를 하기 위해서 멈추지 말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오늘 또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원칙이란 책에 있어서는 어, 항상, 항상, 항상 이 키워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되게 메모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 고통이라는 삶을 살면서 우리는 늘 고통에 마주하고 부딪히고 이거를 또 어떻게 또 바라보느냐가 또 관건이거든요. 네, 이런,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문제, 이런 고통에 맞닥뜨렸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근데 그 문제와 해결은, 문제라는 건 우리가 감정으로 반응을 하는 거고, 그리고 해결이라는 건 우리가 이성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가 문제가 고통이 일어나면 항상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도, 저는 늘 항상 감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이거를 이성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눈과 뇌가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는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 조금씩 지금도 감정에 빠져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항상 늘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위대한 이성, 이성 쪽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그러니까 그런 판단력을, 아, 의사결정을, 그런 것들을 제가, 아, 감정에 빠지면 안 되지. 내가 지금 감정에 빠져 있네? 라고 그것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것조차도 인지를 못했어요. 그냥 감정에 빠져서 그냥 그 감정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고, 음, 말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사람은 이 감정에 빠져서 행동하면 늘 항상 우리는 후회를 해요. 후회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지를 하고, 아, 내가 지금 감정에 빠져 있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지? 해결에 초점을 맞추려고 빠져나오기, 이성적으로 빠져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음, 교육을 통해서 이거 하나를 얻었어요. 아, 이성적으로 좀 내가 해결을, 문제 해결에 집중을, 해결 쪽에 집중을, 초점을 맞춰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늘 많은 얘기들이 주양 대표님께서 그러셨어요. 많은 키워드가 나오고 많은 것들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음, 되게 삶은 되게 심플하다. 심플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아, 늘 내 주제 파악을 해야 되고요. 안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되고요. 늘 항상 정말 그 위치 파악, 주제 파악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오늘 또 수업을 받으면서 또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